유튜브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경제적 자유를 위해 미국 주식 부를 사는 남자 미스터 부입니다. 오늘은 지난 시간에 이어서 제가 어떤 방법으로 투자를 하는지 그리고 어떤 방향을 잡고 투자를 하고 있는지에 대해서 간단히 얘기해 보려고 합니다. 저는 적립식 매수라는 방법으로 투자를 하고 있어요. 적립식 매수라는 단어가 조금은 생소하고 어렵게 들리실 수 있겠지만 반복적으로 그리고 일정 수량 또는 일정 금액을 구매하고 보유하는 방법입니다. 은행의 상품으로는 아마 비슷한 게 이제 적금인 거죠. 적금처럼 반복적으로 일정 금액을 은행에 예치 후 보유하는 것처럼 주식도 반복적으로 일정 금액 또는 수량을 구매한 다음에 보유하는 방법이 바로 적립식 매수입니다. 이 적립식 매수 방법에도 장단점이 있어요. 예를 들면 주식 가격이 올랐을 때는 시세 차익이 발생해서 좋은데 단점으로는 매월 정해진 금액으로 또는 수량을 구매하려고 했는데 10주를 살 수 있었는데 가격이 올라서 8주 또는 7주밖에 못 산다는 단점이 있고, 반대로 주식 가격이 내리면 10주를 살 수 있는 돈으로 12주, 13주 더 많은 주식을 보유할 수 있지만 주가가 내려갔기 때문에 수익이 하락한다는 단점이 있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왜 미스터 부는 적립식 매수를 하느냐? 앞서 말씀드린 장단점을 제외하고 저는 이 방법이 저에게 더 맞았습니다. 너무너무 쉽고 그리고 쉽다 보니까 스트레스가 굉장히 적었어요. 그리고 주가가 떨어져도 더 많은 주식을 사면 된다라는 생각 때문에 심적인 타격도 적고 멘탈 관리도 이전에 다른 투자를 할 때보다는 훨씬 쉬웠습니다. 특히 주가 하락으로 인한 손실을 배당이라는 보너스로 일부 상쇄를 할 수 있는데요. 이 배당에 대해서는 제가 다음 시간에 기회를 봐서 한 번 더 설명을 하도록 할게요. 이 적립식 매수를 하다 보니까 이 적립식 매수에 어울리는 특징들이 있습니다. 특성들이 있는데 그 중에 세 가지가 ETF, 그리고 배당을 많이 주는 고배당주, 또는 매년 매년 해가 지나면서 배당금을 올리는 배당 성장주 등이 개인적으로 생각했을 때는 적립식 매수 방법에 가장 어울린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제가 좋아하는 부가 바로 여기 ETF에 해당이 되죠.
지금 보시는 화면은 야후 파이낸스에서 VOO를 검색했을 때 나오는 화면입니다. 여기서 보시면 노란색으로 밑줄 친 부분, 바로 1년의 수익률인데요. Year to date라고 해서 올해의 바로 1년 전부터 오늘까지, 지금까지의 수익률을 나타낸 건데 약 21.55%의 수익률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52주의 최저가가 214.83불, 그리고 최고가는 276.55불로 정말 20% 이상이 이제 수익이 난 모습을 보실 수 있으세요. 거기에 주식 가격의 1.98%를 배당으로 주기 때문에 지금 현재 가격인 274.42불에 1.98%면 약 대략 한 5.5불 정도 되겠네요. 네, 5.5불 정도의 마이너스 하락폭은 대략 배당으로 어느 정도 커버가 가능하다는 점 때문에 투자를 할 때 조금은 스트레스가 덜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오른쪽 차트를 보시면 차트가 깡총깡총 토끼처럼 뛰는 그래프를 보실 수가 있으세요. 저는 이 차트 중에서 이 동그라미 친 부분, 바로 이 부분부터 VOO에 투자를 하기 시작을 했습니다. 그 이후에는 계속해서 주가가 올라가고 있지만 저는 꾸준히 꾸준히 매수를 하면서 현재 평균가는 제가 처음에 구입했던 가격보다는 더 높은 곳에 위치해 있습니다. 단점으로는 VOO를 포함한 모든 ETF들은 1년에 그 ETF를 운용하는 수수료를 주가에서 떼갑니다. 그 비율이 1년 기준으로 0.03%의 수수료를 떼가는데요. 제 개인적으로는 앞에 말씀드렸던 21.55%라는 1년 수익률에 대비 수수료가 그렇게 크다는 생각은 안 들어서 오히려 이렇게 관리를 해주는 ETF를 신뢰하고 투자를 하고 있습니다. 영상에서 계속 말씀드렸다시피 제 투자 방법은 너무 단순하고, 그리고 제 투자 철학은 역시 쉽고 단순하게 오랫동안 투자를 해야 된다. 그리고 투자가 나의 일상생활에 영향을 주지 않게 스트레스를 주면 안 된다. 라는 게 제 투자 철학입니다. 투자는 쉽고 재밌고 오랫동안 해야지 빛을 볼 확률이 더 높다라고 저는 개인적으로 생각을 해요.
네, 다음 영상에서는 제가 수차례 말한 ETF라는 상품이 무엇이며 그리고 ETF 중에서도 부는 대체 무엇이길래 부를 계속 그렇게 강조하는지에 대해서 설명하도록 하겠습니다. 끝까지 영상을 보셨다면 좋아요, 구독, 그리고 알림 설정 부탁드릴게요. 그럼 여러분 모두 부자 되세요.